영화, 내 삶이지. 극장이라는 그 독립된 존재, 그건 나만 피부로 느끼고 나만 고통을 겪었고 나만 거기서 살았거든, 이제까지. 이 나이 먹도록. 이게 내 인생이야. 전 평생 극장 간판만 그렸던 백춘태라는 사람입니다. 한국 전쟁 끝나고 나서 피난민들이 이제 피난 가가지고 부산에서 살면서 거기서부터 이제 극장 간판이라는 게 생긴 거야. 어릴 때부터 그림을 좋아했어. 이북에서 피난 내려와 가지고도 초등학교 때부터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그림을 그렸지. 머리가 커지니까 아, 극장 간판이 참 보기가 좋더라고. 보면 그 영화도 보잖아, 공짜로. 이걸 한번 해보자 하고선 극장에 이제 처음 들어가서 이제 그리기 시작한 거야. 헌지가는 한 50년 정도 되지. 그러고 나서 서울 올라와서 단성사, 대한극장, 국도극장 걸 내가 다 그렸어, 서울서. 서울 3대 극장을 그렸으니 대한민국에선 최고였었지. 개봉날을 보면 그냥 줄이 꽉 극장 앞에 서 있잖아. 단성사 같은 경우는. 그럼 피카디리까지 줄이 쫙 서 있어. 그럼 나도 기분 좋고 영화사에서도 와서 나보고 수고했다고 그러고. 그 영화 개봉을 하면은 또 거기 나왔던 그 감독이고 엑스트라고 영화사에서 찾아와. 와서 이건 내용은 이런 거니까 이런 쪽으로 좀 가주세요 하고 부탁을 해요. 그럼 그 사람들 얘기를 좀 듣고 시사도 같이 봐, 그 사람들이랑. 영화 내용을 알아야 되니까. 그런 쪽으로 다 많이 연구를 했지.
뭐 배우들끼리 와서 서로 자기 얼굴 좀 크게 그려달라고 와서 막걸리 값도 주고 가고, 어떤 놈들 와서 그냥 통사정을 해. 같이 나올 배우들 있잖아. 그 누구 어느 형보다 좀 나 좀 크게 그려줘요 그런다고. <laughs> 야, 저거 하나도 안 닮았네. 저거 좀 다시 그려줘 그래. <laughs> 그럼 이제 다시 그려야지 어떻게. 그 간판에 배우 얼굴이 생명 아니야? 지우고 다시 그리지. 그 위에다가 지워 그걸 이렇게. 서편제 간판. 아이고, 너무 오래 해가지고 간판쟁이가 굶어 죽을 뻔했다니까. <laughs> 서편제 같은 건 단성사서 7개월을 했잖아. 그러면 아주 롱타임이거든. 그렸는데 다 색깔이 바래가지고 다시 한번 또 그린 적이 있는 게 서편제 같은 영화야. <laughs> 그래서 대한극장에 마지막으로 있다가 이제 내려왔는데 지금 극장 간판이라는 존재가 없잖아. 없어. 서울도 단성사도 없어. 극장도 없어지고 뭐 거의 다 없어졌어. 이제 옛날 그런 문화가 없어졌다고 봐야지. 섭섭하고 허전하고. 조용히 낚시터 가서 낚시도 좀 하고, 그게 낙이지 뭐. 더 이상의 그 욕심은 없고, 욕심 가질래야 가질 나이도 아니고. 그럼 이건 난 내 업이니까 뭐든지 하자 하고 늘 이게 생활이야. 영화사 사장이 와도 나하고는 얘기가 통해. 그 사람들은 지금 나이가 다 늙어 쭈그러져가지고 <laughs> 은퇴도 했지만 난 아직 그림을 그리고 있거든. 와서 보고선 아유, 백 선생님 아직도 그리세요? 그래. 아, 이 사람은 그럼 내가 <laughs> 직업이 뭐야? 뭐 나 그냥 간판쟁이지 뭐. <laughs>